안녕하세요. 개발자 지망생 ARTLOGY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C++ 콘솔 게임 테트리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콘솔 게임을 만들 때 중요한 건 텍스트로 그래픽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Fill Console Output Character를 통해 콘솔 환경의 좌표 개념을 추가해 주었고, 더블 버퍼링 기법을 사용해 화면 깜빡임 현상을 없애주었습니다. 보여지는 부분은 해결이 됐으나 근본은 텍스트이기 때문에 충돌을 구현하는데 고민을 조금 했었는데요. 제가 고안한 방법은 2차원 배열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화면처럼 모델을 2차원 배열로 표현하고 배열의 인덱스로 위치를 판단하여 충돌을 구현하였습니다. 핵심적인 기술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